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열심과 노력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다가가고 또 하나님께 오랜만에 돌아갈 때 과연 하나님이 나를 반겨주실까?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언제 돌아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내가 뭔가를 열심히 시도해봤지만 잘 되지 않는 부분들, 하나님 앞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혜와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룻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아, 며느리 룻이 아주 그 진지하게 결단을 내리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나오미가 룻을 설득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며느리였던 오르바는 정말 간절히 따라가기를 원했지만 그러나 시어머니가 돌아가라고 이야기했을 때 결국에는 눈물을 흘리며 결단하고 자기 가족, 자기 민족에게로 돌아갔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 이제 너도 너의 동서처럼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권면합니다. 그런 시어머니의 말에 대해서 룻이 얼마나 단호하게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하는지가 십육 절에 나옵니다. 룻이 이르되 내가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자, 룻이 도대체 왜 이렇게 고집을 피면서 자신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스라엘 땅으로 가겠다고 했을까? 아, 물론 룻의 결심이 굉장히 단호하다는 것은 보입니다. 그럼 왜 그랬는가? 아, 이후로 보여주는 그 룻기에서의 룻의 모습에서 발견하는 것처럼 이 첫 번째는 아, 그 시어머니에 대한 긍휼의 마음, 컴패션이 굉장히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자기 자신들이 창창한 젊은 나이에 아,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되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죠. 아, 그러나 자신들만 과부가 된 것이 아니라 자기 시어머니도 과부가 되어 있는 상태. 그래서 자신의 슬픔을 돌이켜보고 그리고 자신의 슬픔을 어떻게 달래보려고 하는 시도보다는 이렇게 연로하신 시어머니가 혼자 남편도 없이 아무런 경제력도 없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지내시겠는가, 그 시어머니에 대해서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아, 자기 인생을 챙기기도 어려운데 옆에 있는 시어머니를 그 지극한 마음으로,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돌보고자 했던 것, 그게 룻의 결단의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십육 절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십칠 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사실 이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신을 지칭할 때는 전부 엘이라는 동일한 표현을 사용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보면 그냥 어머니가 믿는 신이 나의 신이 될 것입니다 정도의 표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들어가서 보면 그 하나님을 단순히 일반적인 신 개념의 엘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게 십칠 절 말씀이죠. 죽는 일 외에 내가 어머니를 떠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기를. 아, 이런 표현은 고대 중근동에서 맹세를 통해서 아주 확고하게 결단하고 약속하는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또 한 가지로는 그냥 일반적인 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했다는 것이죠. 어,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어, 룻이 나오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오미 입장에서는 남편도 잃었습니다. 경제력도 잃었습니다. 모든 소유를 잃었습니다. 아, 이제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통해서 무슨 선한 것이 흘러가겠는가. 그런데 마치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는 것처럼 붉은 장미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룻이 신앙적으로 피어났던 것이죠. 아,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위축되지 마십시오. 당신 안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 이 룻이라는 딸이 이방인이라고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에 대한 진실된 마음, 하나님에 대한 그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룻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앞으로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영적 가능성, 또 사람들을 향한 진정성의 가능성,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아, 인생의 변화에 대해서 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이십 절 말씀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자, 이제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자, 모압으로 올 때도 떡을 찾아서 양식을 찾아서 갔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도 사실 하나님께로 돌아왔다기보다는 모압에서 경제력을 다 잃고 양식을 잃고 떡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양식을 주셨다는 소문을 듣고 돌아온 것이죠. 떡을 구해서 다니는 인생이 얼마나 처량하고 불쌍한지요. 돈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은 돈이 많을 때는 굉장히 화려한 것 같지만 그러나 그 돈이 다 새어나갈 때는 그것보다 초라한 인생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돈을 쫓아 양식을 쫓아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당신을 붙드사 흔들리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자, 이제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 룻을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베들레헴이라는 말은 떡집이란 뜻이죠. House of Bread, 빵집입니다. 아, 떡을 찾아 떡집으로 돌아온 이 사람 나오미를 향해서 이 십구 절 말씀에 온 성읍 사람들이 야, 이 사람 나오미가 아니냐. 아, 이미 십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모두가 그를 알아보았다. 굉장히 유명한 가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나오미가 이십 절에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아, Don't call me Naomi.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라. 왜냐하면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sweet하다, 달콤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내 인생은 달콤한 인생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나를 마라라 부르라. 여러분, 마라라는 말 성경에서 자주 들어보셨죠? 광야 사십 년 여정 가운데 아, 그 지역에 들어갔는데 물이 흐르는데 오, 물이구나 반가워서 먹어보니까 쓴 물이었죠. 쓰디 쓰다. 아, 그래서 sweet한 게 아니라 쓰다, 비터라는 영어 단어, 쓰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쓴 물을 단물로 바꾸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자, 나오미의 인생, 달콤하던 인생을 쓰디쓴 인생으로 하나님이 바꾸어 버리셨다. 그러니 이제 나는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의 인생이다 라고 슬픈 고백을 하게 됩니다. 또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양식을 쫓아갔는데, 세상의 성공을 쫓아갔는데 오히려 이제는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자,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보리를 추수하고 그 다음에는 밀을 추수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양식을 구하기 좋은 타이밍에 돌아온 것이죠. 그러나 과연 좋은 타이밍일까요? 남편을 잃었습니다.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집안에 남자 세 기둥을 잃어버렸습니다. 인생의 타이밍으로 놓고 보면 이미 타이밍은 다 놓쳐버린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아, 늦었다고 생각하는 때가 오히려 빠른 때이고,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다 생각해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나오미가 사람들에게는 내 인생은 달콤한 인생에서 쓰디쓴 인생이 되었다라고 얘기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 쓰디쓴 인생이 다시 달콤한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이 바꾸실 것입니다. 오늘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내가 내 인생의 어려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신세한탄하며, 아, 나는 한때 좋은 인생이었는데 지금은 어려운 인생이 되었다고 아, 사람들에게 하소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고백하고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다시금 온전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회복하시는 것을 소망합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마다 오늘 십 년 가운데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